안녕하세요. 여니연이에요. 네, 저는 지금 어디 가냐면 치킨 포장하러 가요. 왜냐하면 저희가 오늘 친구 집을 가는데 저랑 저 다른 한 명 친구랑 친구 자취방에 가요. 근데 그 친구가 내일 급하게 짐을 다 빼고 네, 그 집을 비워야 한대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놀려고 갑니다. 근데 제가 집에 뭐 놓고 와서 다시 가고 있어요. 어, 날씨 좋아요. 날씨 좋죠? 일단 전 잠깐 집을 들렸다가 나오겠습니다. 짐을 챙기고 나왔습니다. 머리가 왜 이래? 제가 진짜로 살이 쪘긴 쪘나 봐요.
별빛이 내린다.
제가 요즘 엄청 많이 먹어서 살쪘는데 평소에 모르다가 사진 찍거나 그럴 때 딱 표시가 나요. 치킨집으로 고고! 치킨 기다리는 중. 이 친구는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던 욕쟁이 <laughs> 서가빈이에요. 서가빈. 저랑 동갑인 서가빈. 이렇게 꼭 이렇게 귀여운 척을 해요.
일 더하기 이는 귀염.
치킨 포장 끝! 샤랄라라! 엥? <laughs> 여러분 냄새가 너무 맛있어 보여요. 엥? 냄새가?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야, 이거 식기 전에 빨리 가야 되는데 치킨. 서둘러!
아, 똥!
아!
아, 내 똥! 내 똥!
하, 여러분 인생이 이렇게 고달픈 건가요?
일 더하기 이는
와, 차 신기해.
우와, 차 신기해. 여러분 차 보여드릴게요.
야, 조심해. 너 내가 살렸다.
여러분 이거 차 신기하죠?
야, 차.
왜?
차 쪽에 앞에 오잖아.
아 진짜?
이 개새야.
욕쟁이. 영상 찍고 있... 저희가 오늘 먹방을 찍을 거 아니 먹방 대결할 거예요. 근데 왜 이걸 하냐면 저희 자취방 주인인 대건이가 너무 부심이 많아요. 부심이 먹부심, 술부심, 뭐 있냐?
먹부심, 술부심, 그냥 요리 잘하는 거.
근데 그냥 모든 거에 다 부심이 있어요. 쓸데없는 그냥, 그냥 자신감? 막 그런 거랑 되게 이상한 부심 많은데 특히 먹부심이 엄청 심해요. 자기 못 먹는다는 소리 진짜 싫어, 싫어한단 말이에요.
아줌마 요구르트 주세요. 요구르트 먹고 야구르트 주세요.
저, 저희 일단 버스 탈게요. 안녕. 이대건 문 열어. 이대건.
내가 말했지, 이거 셋이 먹으면 안 된다고?
짠. 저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왜냐면 저희는 돼지니까. 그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해.
힘들어서 말을 못하겠어.
먹겠습니다.
이대건아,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사왔는데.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게, 떡볶이.
젓가락 먼저 내려놓은 사람이 떡볶이.
빨리 먹어라. 아, 자 시작이야.
잠깐만.
아, 근데 내가, 야, 근데 난 불리한 게 내가 빠르게 먹잖아.
어! 야, 미안해. 나도 빠르게 먹어. 쫄?
아,
아 진짜 이렇게 먹부심이 쩔어요. 못 먹으면 못 먹어도 말하면 되잖아.
한번 대결해보자.
괜찮아. 다리 먹는 사람.
안 먹어.
나.
나도.
너 안 먹어?
난 최대한 뻑뻑한 거.
난 먹어.
나도. 진짜 와케이드?
어때? 매워? 매워 이게? 음.
음. 왜 저래?
지 얼굴.
아니 얼굴.
야, 얘 왜 이래? 뭐가 매워?
와!
와, 저, 와.
떡볶이! 이거 진짜 안 매운 건데.
이거 진짜 아니다.
여러분 먹어보세요. 진짜 매워요. 응, 아니야? 아, 진짜 못 먹는다.
누가 그렇게 먹냐?
야, 일회용 장갑 없지?
그러니까 나, 야, 날 있어.
날개를 저처럼 뜯어
있어?
응.
먹어야지.
어, 일회용 장갑 먹을래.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어디?
찾아봐.
아, 여기 있다.
아, 제대로 먹는다. 아, 근데 얘, 아, 근데 얘,
야, 진짜 제대로 먹는다, 진짜. 아, 미리 알려줘야지.
여러분 제대로 먹을게요.
지금. 아.
근데 얘 너무 천천히 먹어.
아, 아,
와, 근데 날개 진짜 저렇게 먹으면 맛없는데.
아, 코에 양념 묻었어.
입에 넣어서 발굴시켜야 되는데.
코에 콜라 묻었어.
아니, 너 꿈꾸니? 아!
이거 이대건이에요. 범인 이대건이에요.
이대건이에요. 그때 방구도 이대건, 트럼프 이대건이.
아니.
시작. 시작. 나 정색. 시.
아니, 알지, 알지, 알지? 야, 타임 너 시 하려는 내 웃었잖아. 오케이?
알았어. 시.
인정?
아, 잠깐만.
여러, 야, 기준 뭐야? 아예, 아예 이것도 안 돼요. 준비, 여기 보고 해줘. 아니다, 내가 너네, 너네끼리 봐. 내가 해볼게.
준비.
시작. 너, 너, 야, 너야.
나도 얘야.
<laughs> 너 왜 웃어?
왜?
아이씨.
아니, 아니다, 얘 방금 발 뱉고 했어.
첫 판매도 하기로 했잖아. 잠깐만, 그럼 여기 말고 나 여기 때려줘.
때렸네.
여기 몽 때려고.
야, 근데,
아 잠만, 나 목이 물려서 진짜 간지러워.
아, 때려, 나 때려.
근데 이대건이, 이대건이 첫판 매너.
잠깐만. 이게?
준비 시작.
시작.
Two, one, zero.
말 안 하는 거 없어. 뿜었어! 뿜었어! 왜 지랄이지? 여러분. 보세요?
서가빈데.
물방울 입에 나온 거. 아니!
이대건 쓰레기통 어딨어?
저희 저희
버렸어.
응.
어 먹방 대결은 어 늘 예상했듯이
여기 봐봐.
진짜 갈게.
여기
버릇대. 버릇대 빨리.
싸운다 정말. 아야.
하지 마.
아 더워.
먹방의 꼴찌! 먹방 꼴찌 두둔.
빨리. 아니 버릇대.
입술이 하얘. 근데 니네 왜 그러는 건데? 오, 가빈이 가빈이. 여러분, 제 친구가 갑자기 귀신을 봤대요. 되게 어두워?
귀신이 아니고 진짜 사람.
어, 갑자기 여기 문이, 이 문이 있잖아요. 갑자기 쿵 하고 닫혔어요. 바람도 안 불었는데.
진짜 우정으로 뭐가 보였어.
우정을 걸어?
우정을 걸어.
우정을 걸어 뭐가 보였다고?
어. 아 근데 옷인지 뭔지 모르겠어.
여러분, 저 입술 안 발랐는데 이해해주세요.
진짜 걸어. 진짜. 이러세요.
진짜 우정을 같이 봤다.
우정 걸어 나도.
아니, 근데 진짜 아무도 없을 거 개삘이야, 얘들아.
남자니까. 아, 왜? 야, 난 네가 더 무섭다, 야.
야, 진짜 너 왜 이렇게 겁줘, 우리? 아! 아! 아야.
아!
장난이야. 못 쉬었나 봐.
여러분, 아, 왜 저래?
못 쉬었어. 아, 저거는 못 봤다. 아, 근데 진짜.
아, 하지 말라고, 씨, 새끼야.
에? 형준이가 머리 왜 이래 됐어?
결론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진짜?
어, 친구가 옷, 옷 걸려있는 거 보고 사람인 줄 알았대요. 바보 같죠? 어, 제 친구 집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이 끝이에요. 거의 제 집이었는데 맞죠?
네.
속상합니다. 안녕. 여러분, 지금 날씨가 이렇게 비가 쏟아지는 상황이에요. 어, 비가 머리카락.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전 그것만으로도 만족해요. 여러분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Good night. 여러분, 저희 수다 타임이에요.
아, 형이, 아, 머리카락 때문에.
근데 대건이 짜잔. 셀카.
여러분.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
그 박진영 그거 뭐였지? 이렇게 칭얼거려 그거 알지?
그거 그거
나 근데 썸네일 이걸로 하고 싶어. 아까 니네 여기서 이거 이거 잡고 들어 쳐들어가겠다.
그 찍으려고? 찍으셈. 어때? 야, 우리 지금 찍을래 그거?
어, 장면 봐.
야, 찍자.
대, 아! 대건이 뭐야? 이거 올릴 건데?
저 씨파 족 족파 같은 새끼.
초파?
쪽파 이거 아니에요? 쪽파 알죠?
이거
저 얼굴 작아요.
욕먹을.